번째 줄 의견 드려도 됩니까? 저 비교적 좀 정확. 저 비교적 좀 정확.
아, 지금 이거 지금 써놓은 거보다도 좀 정확한.
한해야, 그런 얘기를 빼고 얘기해. 비교적 정확하게 들었으면 이런 얘기 빼고.
모습 앞에 그 모습 언젠가 사라지지만.
그 모습.
그 모습.
아, 이런 포인트 좋아요.
갑자기.
예, 제가 들었거든요.
자, 그
근데 뭐 귀 기울여 주셔도 될 것 같아가지고.
네. 그 모습.
아니, 어감은 좋아.
근데 저는 모습 은을 너무 들었는데.
아, 어떻게 양보해줄 생각 전혀 없고요?
양보 없고요.
예. 안 되겠다.
양보 없고요.
그렇게 양보를 못하나? 그 모습이었는데.
바로 빠집니다. 그 바로 빠져요.
은을 들었어요.
그걸 물어보면 되겠네. 그 모습.
모습은 언제 근데
얼마나 확실한데?
어?
얼마나 확실해?
왜 맨날 퍼센테이지를 물어봐? 이렇게?
우리 밥이 달려있으니까 물어봐야지. 밥이 달려있으니까 물어봐야지. 장난하는 자리가 아니야.
근데 내가 지금 적어놓은 게 다 맞아가지고.
80%?
90%. 90%.
오. 그렇지.
여러분 믿어주십시오.
그럼.
아, 그럼요.
이거 잡으면
아닌데.
자, 오케이.
지금 90%까지.
그거는 예, 센 거예요.
저는 91% 모습은.
진짜로?
92% 받습니까?
90% 얻고 91.
92.
걸어 걸어. 둘이.
92 받아요.
오랜만에 둘이 걸어. 둘이 걸어.
다다음 주.
오.
아니, 근데 태연 누나는 내가 말한 반대하는 경향이 좀 있어.
오. 그래, 고쳐줘, 버릇을. 빨리.
90, 92, 90, 91.
나는 진짜 92%.
93.
93.
93 받아요.
야, 92 맞다.
93.
93.
93 받아요. 93. 92. 낙찰입니다.
98. 98.
98 나왔어, 98 나왔어. 경매들 98 나왔어, 98 나왔어.
98.
나왔어요.
99 받아요.
자, 경매 갈게요.
100 let's go.
100 let's go. 100 100 let's go.
100 let's go.
100 let's go.
저 5만 원, 저 5만 원.
100이 받습니까?
100은 진짜
영지 5만 원, 5만 원
100까지 나왔습니다.
100은 진짜 뭐
재밌는 문장 없나요?
100.
겨울 시즌 맞았으니까 뭐 할 게 많죠.
울라프.
아니면 옛날에 한해 형이 또 굴뚝 한 번 더 할래? 굴뚝?
야, 그거는 진짜.
와. 와, 이거 뭐야? 와. 한해 이렇게 하고.
그게 벌칙이네.
왜냐면은 혼자 녹화하는 것 같아요. 저 안에 세 개가 갇혀 있어요.
굴뚝 가요, 굴뚝.
근데 이 얼굴에다가 프린트.
굴뚝 가요, 굴뚝.
근데 이 얼굴에다가 페인팅 해가지고.
페인팅. 재밌다.
그럼 탱구는 뭐 받아요?
굴뚝이죠.
페인팅 굴뚝 같이.
굴뚝 나도?
같이 가. 귀여워.
아니, 한해가 굴뚝을 또 하면 참 재밌겠다.
받아요?
그럼 받죠, 당연히.
오케이.
받아? 받아? 받아?
아니 너무나 난 자신이 있으니까. 들렸다니까 모습은.
아니, 나 솔직하게 얘기해도 돼요? 나 진짜 태연 누나 걱정돼서.
와, 기싸움이 자강두천.
아, 진짜로.
완전 자강두천.
저 모습 맨날 봤어. 주접 좀 사지 마. 가만히 있어 그냥.
네가 날 걱정해?
진짜야.
자, 다다음 주에 여러분 만나실 수가 있고 질문은 뭘로 갑니까? 바로 나올 수 있는 걸로 가요.
세 번째 줄 첫 번째 글자가 뭐가 맞습니까?
뭐가 맞습니까?
아니면 그로 가시죠.
시원하게.
그가 맞습니까?
그가 맞습니까?
시원하게.
아니요.
그가 맞습니까?
아니요로 들어야지 무너지는 게 더 이게. 그게 더 장독이잖아.
디테일하게 무너지는.
와장창 깨지는 게.
한해. 자, 주문을 외워 주세요.
어, 진짜.
오랜만이야.
청아, 청아, 붐청아.
세 번째 첫 글자가 그가 맞습니까? 제발.
안경 벗으셨어.
어, 진짜.
저희 한해가 못 보겠다고 말하지 말고 그냥 아니요인지 X인지만 얘기해 주세요.
봐, 봐. 한해야, 봐. 얘로 해서 그 즐겨. 즐겨.
그냥 이겨내, 이겨내.
자, 그가
맞습니까?
굴뚝도 해야 재밌지. 어떻게 숨 넘어갈 것 같아. 한해가 해야 재밌지.
내가
가야 맞아, 가야. 이겨내, 이겨내, 이겨내.
못 보겠어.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못 보겠어.
아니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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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!
야, 하네.
어떡해. 내가 말했지.
한해 실패!
내가 말했잖아.
탱구!
가위 주세요. 이 귀 잘 나야 돼 이거. 귀 잘 나야 돼. 아주 썩은 귀야 아주. 가위 주세요. 이 귀 잘 나야 돼 이거. 귀 잘 나야 돼. 아주 썩은 귀야 아주.
다다음 주 굴뚝 분장은 한해입니다.
아니 왜 너 분위기에 휩쓸려 갖고 저 녀석. 아.
어떡해.